전달체계 두 번째 시간. 공급주체 중앙정부, 지방정부, 혼합체계, 순수민간체계. 안녕하세요. 사회복지 공부 채널 사회복지인사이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사회복지 전달체계의 공급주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공급주체는 국가부문과 민간부문, 혼합체계와 순수민간으로 나누어서 알아볼 것이고 마지막으로 급여 속성에 따른 전달체계를 알아볼 거예요. 잘 따라오세요. 공급주체의 국가부분은 중앙정부와 지방정부로 나뉘어집니다. 중앙정부. 서구의 복지국가에서는 중앙정부가 복지서비스에 관련된 제반사항을 대부분 결정하여 제공합니다. 중앙정부는 평등과 사회적 적절성을 구현하는 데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독점화와 관료화에 따른 비용의 증대, 서비스의 질이 떨어질 수 있다는 단점도 가지고 있어요. 지방정부. 지방정부는 지역의 특수성을 잘 반영하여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데 중앙정부보다 유리하고 지역 간의 경쟁이 유발되어서 재화의 질과 가격의 측면에서 소비자에게보다 유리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지방정부의 과도한 역할 담당은 지역 간의 불균형과 규모의 비효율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현실적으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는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혼합체계를 이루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중앙정부는 사회서비스와 관련해서 전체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방향을 결정할 수 있지만 시민들을 직접 대면하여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은 지방정부가 유리하기 때문이지요. 공급주체의 민간부문은 비공식 부문과 자발적 부문, 상업부문으로 나뉘어서 살펴볼 거예요. 비공식 부문은 가족이나 친지, 이웃, 친구 등 개인적으로 친밀한 인간관계를 말하는 것으로 아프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면 가까운 인간관계는 서로를 도와주게 되는데 인간의 역사에서 가장 오래된 복지 공급 주체이며 오늘날에도 사람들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발적 부문은 영리를 추구하지 않는 민간단체나 기관, 이를테면 종교기관, 민간기관, 빈민구호기관 등을 말하는데 이들은 국가가 존재하기 오래전부터 존재해왔어요. 상업 부분에는 우선 기업복지가 있는데 해당 기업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나 그의 가족들의 생활 안정을 위해서 임금 등 기본적인 노동조건 외에 추가적으로 제공하는 각종 복지 혜택으로 직업복지 또는 부가급여라고도 합니다. 또 사회적 혜택을 시장적 교환 방식에 따라서 제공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는 사회복지 혜택을 통해서 영리를 추구하는 것으로 비교적 최근에 나타난 현상이에요. 사회서비스 이용권 제도, 즉 바우처 제도에 영리기업이 진출하면서 사회서비스의 시장화 논란이 있어요. 이중 비공식 부문을 제외하고 자발적 부문과 상업 부문을 합쳐서 민간 부문이라고 합니다. 정부와 민간의 혼합체계와 순수민간 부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정부는 민간복지기관과 계약을 맺고 재정보조를 해주고 민간복지기관은 정부로부터 일정한 간섭과 규제를 받게 되지요.
혼합체계는 시장 원리에 입각해서 민간 부문의 장점인 효율성과 경쟁성, 선택의 자유, 융통성과 정부 부문의 장점인 재정적 안정성, 전국적인 체계성을 살리기 위해서 선택되었으나 운영여하에 따라 민간 부문의 단점이 더 크게 부각될 소지도 있습니다. 순수민간 부문은 재원과 운영 모두를 민간 부문에서 책임을 지고 제공하는 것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드물어요. 마지막으로 급여 속성에 따른 전달 체계를 알아볼게요. 공공재적인 성격이 강한 급여는 중앙정부에서 제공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의료서비스, 교육서비스 등이 있어요. 합리적 선택에 많은 정보가 필요하거나 정보 구입의 비용이 많이 드는 급여로는 의료서비스가 있으며 이는 정부에서 제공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서비스 가입을 임의적으로 하면 불평등한 가입이 우려되는 사회보험 등의 급여는 정부에서 제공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그 밖에 여러 전달체계에서 보완적으로 제공되는 것이 바람직한 경우에는 정부와 민간 또는 혼합적 전달체계가 바람직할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재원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